신동댕동.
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자, 뭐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고 이미 잘 쓰고 있을 것 같은데, 게이밍 오디오 기기 중에서 적어도 제가 써본 제품 중에서는 단연 최고라고 생각하는 소니 인존 시리즈 제품을 소개하려고 나왔더랬죠. 자, 특히 오늘은요, 펀샵에서 신동댕동 단독 특가로 소개하는 제품을 한정수량 판매한다고 하니까요. 자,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기간이랑 가격 잘 확인하셨어요? 그동안 아, 이거 살까 말까 망설이다가 구입 못했던 분들, 타이밍은 바로 지금, today, 오늘 리뷰를 위해서 제품을 한 대씩 보내주셨는데요. 사실 기존에 제가 이미 다 쓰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특히 인존 버즈 같은 경우는요, 매일 갖고 다니면서 스팀덱에서도 유엠피씨에서도 매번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 자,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소개를 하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자, 출시한 지 좀 지난 제품들이니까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후기 위주로 오늘 하나씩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먼저 인존 버즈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작년에 제가 구입한 오디오 기기 중에서 가장 만족하는 제품이어서 사용기간도 다른 기기 대비 압도적으로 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뒤이어 소개할 헤드셋도 진짜 좋은데, 이건 집에서 플스나 뭐 피씨 게임을 하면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고 한다면 인존 버즈는 아무데나 갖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이어폰 되겠습니다. 굳이 왜 게이밍 이어폰이 필요하냐? 이거 에어팟 쓰면 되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는데 이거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지연 시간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무선 이어폰은 블루투스 이용해서 연결이 됩니다. 좋은 기술 맞는데 게임에서는 이게 이야기가 달라져요. 블루투스는 기술적으로 발생하는 지연 시간이 상당히 아, 이 정도 아니야? 자, 이게 음악을 들을 때나 영화를 보는 정도에는 사실 괜찮아. 소리를 듣고 반응해서 입력을 해야 하는 게임에서는 요건 이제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는 거죠. 지연 시간은 곧 죽음이 됩니다. 그래서 인존 버즈는요, 내부에 유에스비-C 동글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플스와 피씨는 말할 것도 없고요. 어, 리눅스로 돌아가는 스팀덱 너무 잘 됩니다. 아이폰, 아이패드 동글 꽂고 하데스 하면, 자, 그러면 동글을 통해서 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주파수를 사용하고 영 점 영삼 초 이하의 지연 속도를 유지해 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 귀찮은 페어링 과정이 필요 없다는 것도 정말 큰 장점이 됩니다. 게임하고 싶은 기기에 이 동글을 똑 꽂으면 끝. 이게 진짜 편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연속 사용 시간 되겠습니다. 게이밍용 오디오 기기인데 연속 재생 시간 때문에 게임하다가 잠깐 이걸 케이스에 넣어서 충전하고 기다리다가 다시 착용하고 게임한다? 이건 안 되지. 이건 선 넘은 거죠. 그래서 게이밍 이어폰이라는 컨셉이 그동안 없었던 이유이기도 한데, 인존 버즈의 경우는요, 연속 재생 시간 바로 무려 열두 시간 되겠습니다. 우리 아무리 게임을 연달아 미친 듯이 해도 열두 시간 그렇지 할 수 있긴 하지. 근데 열두 시간 안에 밥도 먹지, 쉬기도 하지, 화장실도 가지, 뭐 그렇잖아. 열두 시간 정도는 되니까 게임하면서 이게 무선이고 배터리라 불편하다는 생각, 요거는 안 들더라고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사플이 가능한 공간감 되겠습니다. 게이밍 헤드셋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 드라이버와 고막 사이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공간감을 형성하기가 용이하고요. 이걸 통해서 방향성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요게 진짜 물건인 게 소니 오디오 프리미엄 이어폰인 우리 더블유에프 천 엑스 마크 파이브에서 사용하는 대구경 드라이버 그대로 사용해서 동일한 음질을 낼 수 있고요. 가상 칠 점 일 채널 구현해서 삼백육십 도 공간 음향 지원합니다. 즉, 이 이어폰이 구현해낼 수 있는 가상의 공간감이 상당히 뛰어나고요. 사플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방향성을 들려준다는 거죠. 진짜 인존 버즈는 써보면 써볼수록 너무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마땅히 뭐 대체 모델도 떠오르지 않을 정도. 후속 모델 나오면 저는 그냥 케이스에 무선 충전만 되도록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일단, 일단은 뭐 워낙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다가 제가 가격, 가격 안 내려 이거 후려쳐서 왔으니까 관심 있던 분들은 아래 링크로 가서 확인해 주세요. 자, 다음은요, 인존 에이치 나인 되겠습니다. 인존 버즈가 범용적인 모든 게이밍 경험에 최적화되어 있다면 인존 에이치 나인으로 가면 이제는 극단의 게이밍 경험과 경쟁을 위한 제품으로 볼 수가 있죠. 자, 이 제품을 구입할지 말지 결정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을 꼽자면 저는 active noise cancelling이 과연 게임에 필요할까에 대한 의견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무조건 있습니다. 아니, 그동안 노캔 없이 게임을 어떻게 했나 모르겠어. 그동안 너무나 당연하게 게임할 때 노캔이 필요한가 싶었지만 이게요, 생각보다 gaming 피씨는 엄청나게 시끄럽잖아. 거실에 플스를 하려고 해도 창문만 열어둬도 자동차 소리에 도로 소음에 이 노캔으로 게임하다가 헤드폰 벗잖아요? 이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소니 오디오 기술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런 소음이나 뭐 노이즈 정말 티도 안 나게 그냥 다 삭제해버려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썼습니다. 그리고 노캔 때문이라도 다른 게이밍 헤드폰 말고 꼭 인존 에이치 나인 써보라고 말하고 싶고, 노캔이 되고 나니까 이 헤드폰에서 오는 공간감과 또 사운드 플레이를 위한 방향성이 엄청나게 정교하고 디테일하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 연결 방식은요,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동글 모두 지원합니다. 게임 용도로는 가급적 동글을 사용해야 지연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그냥 음악 감상용이나 컨텐츠용으로 사용할 때는 블루투스로 연결하고 들으시면 됩니다. 사십 밀리미터의 압도적 드라이버가 워낙 좋은 소리를 들려주기 때문에 음악 감상용으로도 좋고 게임할 때도 요새는 게임 음악에 워낙 공을 많이 들이잖아요. 오, 귀가 즐거워. 단점을 좀 뽑을까? 단점이라면 저는 동글이 인존 버즈처럼 좀 작게 유에스비 씨로 해줄 수는 없을까? 요 정도? 이게 스팀덱 갖고 다니면서 게임을 자주 하다 보면 가끔은 밖에서도 헤드폰을 하고 싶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동글 사용이 좀 쉬웠으면 좋겠다, 이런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노캔 게이밍 오디오 경험에 이 정도의 사운드 퀄리티를 갖고 있는 헤드폰, 이것도 대안 없는 최고의 게이밍 기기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리고 제가 헤드폰 구매자분들에게는요, 전원 이 거치대 요거 달라고 얻어왔습니다. 뭐 라이브로 방송할 때만 선물을 주는 레어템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우리는 그냥 줘.
지금 사야 돼. 소문내지 마. 이게 없어지면 어떡해. 빨리 사, 너부터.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할 인존 시리즈 중에서 유일하게 제가 써보지 않은 헤드폰입니다. 자, 이번에 리뷰를 위해서 최근에 주로 사용했던 인존 에이치 파이브인데요. 어, 그런데 이번에 써보면서 조금 놀랐던 게, 사실 이 제품이 에이치 나인에 대비해서 출고가 기준으로 한 삼분의 이 정도 가격이에요. 이번에 특가 할인 가격으로 보자면 거의 절반 가격밖에 안 되는 제품인데, 헤드폰에서 가장 중요하고 필수적인 부분에서 에이치 나인과 공유하는 하드웨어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은 동일하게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있고요. 동일한 삼백육십 도 공간 음향과 음장 효과도 사용할 수 있고요. 주파수 대역도 동일합니다. 오 헤르츠에서 이만 헤르츠까지 지원을 하고, 아니 실제로 동일한 게임을 하면서 그리고 음악을 들으면서 기기만 바꿔서 들어봤는데 눈 감고서 무슨 기기일까요? 이렇게 하면 못 맞출걸? 다만 뭐가 없냐? Active noise cancelling이 여기서는 되지 않는. 앞서 말한 대로 게임하면서 완벽한 몰입감을 원한다면 얘로 가는 게 맞고, 에이치 나인 난 노캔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아. 거의 절반 가격의 사운드 퀄리티를 동일하게 경험할 수 있는 에이치 파이브가 여기 있고, 이게 뭐 엄청나게 매력적인 옵션 아닙니까? 오. 자, 여기에 한 가지 미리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에이치 파이브는요, 블루투스 지원은 하지 않습니다. 주 목적이 게임이다 보니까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주파수를 사용하는 동글을 통해서 연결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또 필요에 따라서 삼 점 오 밀리미터 유선 헤드폰 잭을 이용해서 유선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무게가 이백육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에이치 나인 삼백삼십 그램이니까 훨씬 더 가볍죠. 예, 가벼운데도 연속 사용시간 놀라지 마세요. 스물여덟 시간 되겠습니다. 십 분 충전에 세 시간 사용합니다. 충전한 사용시간 확보되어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는 거죠. 자, 특히나 이번에 특가 할인해서 할인율이 가장 높기도 하고요. 거치대도 같이 사은품으로 묶어놨습니다. 자, 필요한 분들 지금입니다. 자, 제가 처음으로 이런 특가 제품들 소개해보는 컨텐츠를 만드는데요. 이번에 해보려고 했던 것이 실제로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또 사용하면서 이거 말고 다른 제품으로 바꾸거나 딱히 다른 대안과 비교해서 사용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던 제품이라서 가격만 잘 맞춘다면 이거는 뭐 당연히 자신, 자신 있게 소개해볼 수 있겠다 싶었죠. 자, 인존 버즈는요, 솔직히 게임용이라기보다는 그냥 유에스비-C 동글을 사용하는 무선 이어폰으로 뭐 폰, 태블릿, 넷탑, 뭐 내 거, 니 거 상관없이 갖고 다니면서 그냥 동글만 꽂으면 소리 들을 수 있는 제품이기에 이건 좀 모두에게 좋을 수 있을 것 같고, 에이치 나인은 active noise cancelling으로 완전히 몰입되는 게임 경험, 에이치 파이브는요 블루투스 연결과 active noise cancelling이 빠지게 되지만 에이치 나인이 갖고 있는 소니의 오디오 노하우를 모두 담고 있는 제품이라는 측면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게이밍 용도의 퀄리티 좋은 제품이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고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기회 되면 진짜 잘 쓰고 좋았던 제품들 가격 시원하게 후려쳐서 지금까지 신동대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